안녕, 난 권익진이야. 너의 고충을 해결해주지. 너의 고충은 뭐야?
난 방글라데시에서 온 아민이야.
그런 일이 있었구나. 내가 해결해주지. 잠깐 기다려. 응. 조선 용접공 체류 자격 지침에는 근로자 귀책 사유가 없다면 근무처 변경이 허용되는군. 나쁜 사업주네. 이면 계약서를 작성해서 불이익을 주다니. 아니, 게다가 법정 수당도 안 줬어. 근로기준법 위반. 심지어 부상을 당했는데 산업재해 보상 청구도 못하게 했다니 더 볼 것도 없군. 고충을 해결해주겠다. 이 청년의 근무처 변경을 허용하라. 또한 근무처 변경 허용 대상 직종과 관련하여 외국인 근로자의 귀책이 없는 근무처 변경 허가 사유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을 마련하도록 하라.
고마워, 권익진이야.
다음 램프의 주인 누가 될 것인가?